어떤 것에 대해 알게 된 후에는 알기 전의 상태로 돌아갈 수 없다. 무익한 정확성은 지식의 저주의 한 증상이다. 무익한 정확성과 그 외의 다양한 지식의 저주를 피해갈 수 있는 최선의 예방책 중 하나가 바로 비유법이다. 비유법은 당신이 이미 알고 있는 개념을 연상시킴으로써 간결한 메시지를 더욱 이해하기 쉽게 만든다. 훌륭한 비유는 발생적이다. 심리학자 도널드 쇼는 새로운 개념과 해석, 발명 등을 유발하는 은유법을 설명하는데 이 같은 단어들을 이용했다. 발생적 은유와 속담은 현존하는 개념을 지혜롭게 대체할 때 그 위력을 발산한다. 이들은 어려운 것을 알기 쉬운 것으로 대체한다. 손 안에 든 한 마리 새가 덤불 속 두 마리보다 낫다는 속담은 복잡하고 감정적으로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실질적 교훈을 가르친다. 발생적 은유 역시 이와 같은 비싸, 비슷한 역할을 하게 된다. 단순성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속담은 곧 성배다. 짧고 간결한 문구를 만들어내는 것은 간단하다. 약간의 체계성만 갖추고 있으면 누구라도 할 수 있다. 한편 심오하고 간결한 문구를 만들어내는 것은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다. 그럼에도 이 장에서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그런 노력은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이다. 핵심을 찾고 음, 간결하게 표현하라. 그 엄청난 위력을 확인하게 될 것이다. 오십육 일차 독서였습니다.